지금 새벽 다섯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아, 계족산 황토길 초입부분인데, 아, 너무 좋아요. 아, 여기 올 때마다요 굉장히 어머님 품속 같아요. <laughs> 오늘은 또 아침에 일찍 강연을 하고 또 두 시부터는 또 충청도에 방영되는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오늘 제가 강연 형태로 제가 방송에 출연을 해요. 길에서 답을 찾-, 찾는다, 이런, 이런, 이런 제목입니다. 길에서. 내일, 내일 금요일이죠. 금요일 방송이 되는데, 이십 대 제가 대기업에 취업을 해서 다니다가 뛰쳐나와 가지고 서른세 살에 제가 창업을 했거든요. 그때는 가보니까 나의 길을 이제 찾아서 나선 것 같아요. 삼십 대에 제가 이제 이천만 원 가지고 혼자 창업을 해서
네.
내가 당신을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당신은 알지 못합니다.
저 그 전화 제 건데요. 네? 아, <laughs> 왜 이러세요?
나름대로 성공을 했죠. 굉장히 고생도 하고, 이거 안 하면 내가 처가식 굶긴다 생각을 가지고서 불광불급이라는 좌우명으로 열심히 했죠. 해가지고 그래서 또 사십 대에 들어와서 제가 마흔여섯 살에 소주회사를 제가 인수를 했죠. 충청도 소주회사. 다른 길을 찾아간 거죠. 아이티 기반으로 이 사업을 하다가 아이티 전통 소주회사를 샀으니까 그냥 그만 조용히 편하게 살면 되는데, 저희 집사람이 또 많은 많은 짓입니까? 라고 할 정도로 해서 또 다른 길로 들어서게 됐죠. 열심히 했습니다. 소주 회사를 운영을 하자마자 <laughs> 제가 이 계족산에다가 흙을 깔기 시작했어요. 또 다른 길이죠. 맨발로 걸어보니까 너무 좋아서 이걸 여러 사람과 함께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흙을 깔았는데, 또 육십 대 접어들어서는 야, 대한민국을 내가 한 바퀴 한번 뛰어보자. 좀 지치고 힘들어 있을 때 한번 뛰어서 내 에너지를 한번 만들어 보자. 왜냐하면 제가 마라톤을 지금 이십사 년째 하고 있거든요. 여기는 지금 그 영덕 경남 진해에서부터 출발하고 오늘 여수의 고흥반도 영종도입니다. 임진각 쪽으로, 파주 쪽으로. 어찌 보면 도전이고 남들이 생각하면 무모한 도전일지 모르지만 끈기 있게 이뤄냈을 때 엄청난 자신감을 제가 또 얻었습니다. 아, 또 장동 유화숲 체험 해가지고 참 여기는 애기들이 참 많이 옵니다. 가족, 이제 가족 단위로 많이 오죠. 또 이런, 이런 시설도 여기 있고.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육십 대 중반에도 도전하고 또 도전하려고 마음먹고 하는 거는 뭔가가 받쳐주니까 이런 생각도 가진다. 그게 몸이다. 그래서 제가 떠드는 게 몸이 답이다 입니다. 아, 겨울 생각나네. <laughs> 이 사진 전시회장인데 눈밭에도 걷는 분, 어부처 잘라가지고 겨울에도 열심히 또 맨발. 아, 추억이 아련합니다. 오늘 또 이, 여기 또 물을 또 뿌립니다. 물을 뿌리는데 물을 어디서 가져오느냐? 저 보세요. 호수, 호스, 호스. 어, 여기서 물을 이렇게 물차에 실어서 이렇게 뿌리고 있죠. 이? 물차입니다. 새벽부터 <laughs> 음, 새벽부터 물 뿌린다고 막 고생이 많습니다. <laughs> 내일 이걸 좀 뒤집어요. 조금 딱딱하니까. 물을 뿌리고 뭐 이렇게 롤러를 밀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촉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주말에 상당히 좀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. 새벽에 이렇게 혼자 이렇게 걸으면요 너무 좋아요. 편안하게 뭐 쌓인 스트레스도 풀고, 친구들이 많아요. 새들도 그렇고 숲도 그렇고 달달한 공기도 그렇고.